BMW 5시리즈 가솔린 2.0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견적 안내들입니다. 36개월 진행시 무보증기준 장기렌트 월 176만 5천원 리스 월 149만 9천원 30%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99만 4천원 리스 월 74만 5천원 30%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162만 2천원 리스 월 138만 8천원입니다. 48개월 진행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157만 5천원, 리스 월 132만 2천원, 30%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97만 7천원, 리스 월 74만 1천원, 30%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142만 3천원, 리스 월 121만 1천원입니다. 60개월 진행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147만 3천원, 리스 월 121만 2천원, 30% 선수금 기준 장기 렌트 월 97만 4천원, 리스 월 73만 4천원, 30% 보증금 기준 장기 렌트 월 131만 4천원, 리스 월 110만원입니다. 24곳의 렌트사와 제휴하여 즉시 출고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현재 기준으로 변동될 수 있고 직접 문의 시더 많은 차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추가로 즉시 출고 차량들은 각각 옵션에 차이가 있어 앞서 견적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다른 차종 장기 렌트웨이 리스에 대한 견적 문의도 가능하니, 프로필 링크와 댓글 상달 링크 확인 부탁드립니다.